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right now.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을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랑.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이거 뭐요? 훔쳐간 사랑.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노래가 그 말이야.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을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랑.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이 멈춰간 사랑. 찐이야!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right now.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마지막에 명사. 진하게 진하게 진하게.
진하게 진하게 사랑할 거야.
여기까지. 와! 네. 아, 뭐야, 왜? 우리 애기 왜? 빼빼로. 아, 고마워요. 빼빼로 데이 내일 아니에요? 아, 그래도 그냥 줬어요? 삼촌 누군지 알아요? 누구예요? 아, 기다려줘. 아, 이뻐, 일로 와요. 어머, 엄마가 그래도 집이 좀 사나 봐요. 나이키 가방 들었네. 예, 둘이 친오빠? 아, 친구예요? 친척이에요? 헉, 친척끼리 이렇게 손을 꼭 잡고. <laughs> 미안해요. 어린 친구한테 하면 안 될 말을 할 뻔했어요. 예, 너무 고마워요. 악수 한번 해줘요. 잘 먹을게요. 너무 고마워요. 안에 뭐 들었어요? 예. <laughs> 엄마 사랑해요 한번 해요.
네, 엄마 사랑해요. 엄마 사랑해요.
네, 그래요. 인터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빼빼로를 야, 이렇게 얼마나 고이 간직하고 있었으면 여기가 다 찌그러졌어요. 그래서 그 마음을 얼마나 이렇게 주려고 이렇게, 아니면 이제 앞타임 가수한테 누구한테 주고 싶은데 타이밍을 못 잡았거나, 예, 왜냐면은 뭐 연기라는 이름이 있는 것도 아니고, <laughs> 농담이에요, 농담. 예, 제 캐릭터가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하고 이제 뭐 진지하고 감동적인 뭐 어떤 그런 스토리보다는 저는 이제 재밌고 여러분들께 이제 신선함과, 예, 그다음에 즐거움을 주는 그런, 예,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봤습니다. 아, 빼빼로 너무 고마워요. 형, 이거 빼빼로 좀, 아, 우리 댄서 형들 군것질 많이 하는데. 정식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나의 텐션을 멈출 수 있는 것은 오로지 죽음밖에 없다라는 마음으로 하루하루 낮은 자세와 겸손한 마음으로 여러분께 인사 올리고 있습니다. 개그맨 가수 영기 인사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참, 뭐 요즘에 최근에 좀 이제 이게 현장을 다시 이제 갈 수 있게 되어서 굉장히 많은 어떤 감정의 그거를 받았거든요. 왜냐면 저는 뭐 가수, 지금 뭐 노래를 하고 있지만 가수라고 하기에는 조금 뭐 부끄럽긴 한데요. 노래를 하고 있지만 저는 노래를 하기 이전에도 항상 현장에서 사회자로서 많은 분들하고 정말 오랜 많은 무대와 오랜 시간을 보냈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사실 이제 정말 열심히는 했어요. 열심히 했는데, 아, 이런 어떤 대면의 이런 같이 호흡하는 공간이 이렇게까지 감사하고 소중한지는 사실 몰랐어요. 그때만 해도 열심히는 했지만. 근데 뭐 약 2년 지나서 요즘에 이렇게 하면서, 아, 정말 감사하다, 내가 정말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그런 소중함을 깨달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감동적인 무대는 이제 뭐 눈물 흘리고 막 손 꼭 붙들게 되고 이런 거는 다른 가수분들한테 받으시면 되니까 저는 그냥 제가 갖고 있는 에너지를 여러분들께 신나는 그걸로 전달해드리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저는 신나는 무대만 계속 할 테니까 재밌게만 봐주시면 되고 박수도 여러분들 힘들면 치지 마세요. 아시겠죠? 예. 아니 왜 아니야 진짜. 왜냐면 뒤에 또 이제 뭐 또 엄청난 또 우리 가수 선배님이 나오니까 저 때는 에너지를 아껴놨다가 그때 에너지를 쏟으세요. 저는 정말 괜찮아요. 여러분들이 힘들면 안 돼요. 제가 힘들. 왠지 아세요? 돈은 제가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힘들 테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앉은 자리에서 어깨 짧게 해 볼랄랄랄라 이렇게 안 하셔도 되고 막 땀 흘리는 거 이런 거 안타까워하지 마세요. 일부러 잘 안 닦습니다. 왜냐면은 또 이제 PD님, 작가님들, 관계자분들이 봤을 때 계속 땀이 흐르고 있어야 되거든요, 저는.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닦으려고 키친타올 갖고 왔으니까 안쓰러워하지 마시고 아시겠죠? 오늘 의상 어때요? 괜찮나요? 예, 오늘 의자 색깔에 좀 맞춰봤거든요, 제가. 예, 좀 그냥 오기 조금 그래가지고 포인트로 이제 행거칩 했는데 괜찮아요, 행거칩? 급하게 준비한다고 행거칩이 아니고 검정 마스크입니다. 네, 진짜 검정 마스크예요. 뭐 이런 게 제 캐릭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이번에 들려드릴 노래 동네 오빠라는 제 곡인데 요즘에 다시금 좀 재밌게 들어주시는 것 같아서 현장을 안 다니다 보니까 몰랐어요, 저도. 왜냐면은 이게 신나는 것 같은 건 한데 내 귀에만 신난가 뭐 이렇게 좀 의문점을 가지다가 요즘에 좀 재밌게 들어주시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포인트는 뭐 별거 없어요. 옆으로 가는 댄스, 그 다음에 이제 시작하자마자 오빠 하면서 6초 동안 소리 질러요. 예, 우리 같이 사는 한성훈이가 이런 얘기를 했었죠. 영기 형의 동네 오빠는 듣는 사람만 신나는 노래다. 부르는 사람은 죽어나는 노래. 그거 한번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세팅 해주세요. 자, DJ drop the beat. 네, 주시면 됩니다. 죄송합니다. 플레이 사운드. 청양시티 갑시다.
오빠 동네 오빠야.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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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기 오빠야. 알고 보면 괜찮은 오빠, 계산할 때 잘생긴 오빠, 가성비 최고의 오빠야.
한번 가볼까요? 동네 오빠 갑시다.
혼자 밥 먹기 싫을 때, 커피 한 잔이 땡길 때 주저 말고 동네 오빠 불러주세요. 아플 때는 119, 무서울 때는 112, 심심할 땐 청양 오빠 불러주세요. 갑시다. 오빠 동네 오빠야. 와, 힘드네요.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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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기 오빠야. 알고 보면 괜찮은 오빠, 계산할 때 잘생긴 오빠, 가성비 최고의 오빠야. 청양 오빠 let's go! 한잔할 때는 흑기사, 취했을 때는 대리기사, Right now 동네 오빠 불러주세요. 변기 막히면 뚫어뻥, 보일러 고장나면 귀뚜라미, 24시 동네 오빠 불러주세요. 자, 동네 오빠야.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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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기 오빠야. 알고 보면 괜찮은 오빠, 계산할 때 잘생긴 오빠, 가성비 최고의 오빠야. 동네 오빠 라라. 가성비 최고의 오빠야.
됐어. 아, 쉬고 와요, 형들. 아유, 또 매니저가 아이돌들 먹는 물처럼 만들어줘가지고 숨차 죽겠는데 빨대가 좁아서 물이 안 나와서 불편해 죽겠어. 즐거우시죠? 참 감사하게 하루하루를 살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땀을 가급적 닦지 않아요. 지금 만약에 잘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입장하는 사람이 봤을 때 저는 정말 열심히 하는 사람이에요.
그죠? 얼굴이 난리가 났잖아요. 예. <laughs> 아, 2층에 계신 분들도 정말 환영하고 감사하고. 예. 사실 이 정도로 숨이 찰 거면 숨을 좀 고르고 나서 멘트를 해도 아무도 뭐라 하지 않거든요. 하지만 계속 거친 숨소리를 마이크에 대고 <laughs> 전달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겠죠? <laughs> 아, 참 너무 감사하고 요즘에 이렇게 많이들 찾아주심에 정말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코미디언 생활할 요때 눈에 들어갈 때 이거는 안 되고 이거는 못 참아요. 눈에 들어가면 뜨지를 못해가지고. 아무튼 요즘에 이렇게 감사하게, 물론 코미디언 생활할 때도 되게 감사하게 뭐 용돈 그리고 수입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감사하게 무대에서 직업 활동을 한 거는 없었던 것 같거든요. 이번에 제가 처음으로 그 소중함을 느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이런 변치 않는 모습 변하지 않고, 건방져지지 않고 나태해지지 않고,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 박수 치지 마세요. 힘드니까. 누나 힘들어요. 누나 힘들어요. 힘들어요. 에이 치지 마요. 치지 마시고. 예. 그렇다고 이제 2층에 계신 몇 분은 진짜 안 치네요. 괜찮아요. 진심이었으니까. 네, 최근에 신곡이 하나 나왔어요. 신곡이 나왔는데 뭐 장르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잖아요. 그렇죠? 모든 게 음악은 하나니까. 그럼에도 설명을 조금 하자면 이제 우리 누나 형들이 옛날에 이제 느꼈었던 고고장 나이트클럽, 이제 거기서 나오는 디스코 음악을 준비를 했어요. 디스코 음악인데 특이한 게 뭐냐면은 이제 쏟아지는 신곡들 속에 가사까지 외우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1절, 2절 합쳐가지고 가사 총 6단어로 끝내놨어요. 예, 농담 아니고요. 음악은 굉장히 퀄리티가 좋습니다. 따라해볼까요? 어차피 어차피 둘, 셋. 여러분들은 제 신곡 가사 80%를 외우셨습니다. 자, 형들 나오세요. 갑시다. 농담 아닙니다. 어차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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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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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도 기억도 못할 텐데 못할 텐데 어차피 당신
어차피 어차피 당신은 당신은 기억도 못할 텐데. 어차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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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은 기억도 못할 텐데.
어차피 어차피
1절 끝났어요.
어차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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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은 당신 당신은 당신 당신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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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도 생각도 안 날 텐데, 안 날 텐데.
어차피 어차피 당신은 당신은
어차피 당신은 생각도 안 날 텐데. 어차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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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은 생각도 안 날 텐데.
어차피 어차피
어차피 당신은 생각도 안 날 텐데.
마지막입니다.
가사는 뭐하려고 쓰나.
여기까지! 어차피 당신은 기억도 못할 텐데. 어차피 당신은 생각도 안 날 텐데. 끝. 얼마나 깔끔합니까, 여러분? 하지만 무대 안무와 이제 음악들은 굉장히 실력 있는 작곡가가 열심히 썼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장담하는데 3분의 1은 돌아가면서 야, 그거 뭐였지? 어차피 어차피 합니다. 분명해요. 저 장담할게요. 그리고 마지막에 좀 오랫동안 이렇게 서 있었잖아요. 이제 쟤들은 뭐 미친 애들도 아니고 왜 저렇게 계속 끝났는데 계속 서 있나. 노래가 1절 2절 합쳐서 2분 40초밖에 안 돼요. 그래서 좀 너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한 15초 정도 그냥 서 있습니다. 그러면 얼추 3분 되거든요. 그래서 <laughs> 아니 그래도 장난으로 만든 노래는 아니지만 너무 좀 이제 장난스럽게 보실까봐 3분은 채워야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예, 조금 의아하신 부분 좀 해결이 됐나요? 감사합니다. 저분은 노래 좋아요라고 전광판 어플 이렇게 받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예, 빨강색으로 써주셨네요. 의자도 빨강색인데 자켓도 빨강색이고 글씨도 빨강색이고 아디다스 모자 쓰셨고, 예. 젊은 분들이 뭐 저를 사실 누가 컴퓨터 껐나요? <laughs> 네, 저는 이제 마지막 곡만 남겨두고 있는데 어떤, 네? 아, 그거요? 그거는 나중에 박군이 와서 부르겠죠. 네. <laughs> 존중해드려야죠. 예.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군이라는 친구랑 저 굉장히 친합니다. 굉장히 친하고 통화도 되게 자주 하고 서로 고민 상담 나누고 하고, 예, 불후의 명곡이라는 프로그램에 몇 번 나갔어요. 몇 번 나갔는데 운 좋게 남진 선생님 편에서 1등을 해가지고 트로피를 받았습니다. 네, 그 이후로는 단 한 번도 안 나가고 있어요. 왜냐면 좋은 기억만 가지고 있으려고. 그래서 <laughs> 참 지나와 보니까 정말 정말 감사하고 소중한 추억이었던 것 같아요. 한낱 MBC에서 뭐 SBS, MBC는 뭐 개그야 코미디에 빠지다, SBS는 뭐 웃찾사, 웃음을 찾는 사람들이죠. 거기서 무대에서 꽁트나 하던 한낱 개그맨이 어떤 그런 도전을 통해서 불후의 명곡이라는 프로그램도 나가게 되고 유희열의 스케치북이라는 프로그램도 나가게 되고 뭐 해피투게더부터 막 정말 감사하게 무수히 많은 방송을 했습니다. 근데 그때 잠깐 미쳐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막 정말 너무 감사하고 소름 끼치게 감사하다 막 이렇다라기보다는 하루하루 스케줄 소화하기 좀 바빠가지고 그랬는데, 참 지금 1년 전, 2년 전을 돌아보면 참 나한테는 감히 오지 않을 기회들이 왔다 갔구나. 정말 더 열심히 감사하면서 살아야겠다, 이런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많은 응원해 주시고요. 동네 오빠도 어차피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제 그러면 마지막 곡, 예, 유일한 제가 가지고 있는 유일한 트로피 중에 하나는 고북수 가요제 신인상이고 하나는 불후의 명곡 우승 트로피입니다. 남진 둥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더 이상 방황하지 마, 한눈 팔지 마, 여기 청량의 둥지를 틀어.
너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이제 너를 내 곁에다 쥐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 봐. 우리 더 이상 방황하지 마. 한눈 팔지 마. 여기 둥지를 틀어. 지난 날의 아픔은 잊어버려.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있지 마. 후아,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틀어봐.
색소폰 댄스 한번 갈까요? 갑시다.
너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이제 너를 내 곁에다 쥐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 봐. 우리 더 이상 방황하지 마. 한눈 팔지 마. 여기 둥지를 틀어. 지난 날의 아픔은 잊어버려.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있지 마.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틀어봤지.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 이제 나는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현실인가 꿈인가 사실인가 아닌가 헷갈리고 서있지 마. 와우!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
청양 감사합니다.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
청양고추 화이팅. 칠갑산 화이팅. 토마토 화이팅. 구기자 화이팅. 알프스 화이팅. 물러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기였습니다.